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시험 보기 전에 이것만큼은 반드시 공부하고 시험 보자. 예, 생명과학원 시험정리 특강입니다. 이제 마지막이죠. 2학기 기말 범위에 해당하는 내용들 쌤이 정리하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볼 내용은 염색체 이상입니다. 자, 염색체 수 이상에 대해서 우선 먼저 살펴볼 건데, 감수분열 시 염색체 비분리 현상, 이 분리가 제대로 돼야 되는데 분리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염색체 이상이 나타나요. 염색체 이상이 나타나면 우선 돌연변이가 발생하는데, 잘 보세요. 이제 이수성 돌연변이가 있고 그 다음에 배수성 돌연변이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이거는 분리가 잘못돼서 수가 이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염색체 수 이상인데 이수성과 배수성 중에서 우리는 이수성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자, 이수성이란 건 뭐냐면 우선 이게 결과적으로 이 감수분열 때 염색체 비분리라는 게 뭐냐, 이거부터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정자 난자 만들 때요. 그때 애시당초 문제가 됐기 때문에 그 잘못된 정자와 잘못된 난자가 만났을 때, 그때 이제 뭐 여러분들 유전병이라던가 뭐 기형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수성이라는 건 원래 아빠한테 N 받죠? 그래서 23개, 엄마한테 N 받죠? 그래서 23개 돼서 총 2N은 46, 이게 이제 사람이에요. 근데 내가 아빠가 되려면 다시 N 23개를 정제에 실어야 되고요. 여러분이 엄마가 될 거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냐면 N 23개를 만들어야 돼서 N을 만들어 놨는데 총 23개가 돼야 되는데 24개가 되거나 23개가 돼야 되는데 22개가 돼요. 그래서 더 많아지거나 적어지는 경우가 이수성 돌연변이에요. 반면에 배수성 돌연변이도 있긴 있으나 이건 동물에선 잘 안 나타나요. 왜냐하면 아빠 엄마한테 이렇게 만나가지고 3N이 돼, 아니, 3N이 아니지, 2N이 되잖아, 2N. 근데 3N이 되는 거는 이건 뭐야? 뭐 외계인한테 납치돼서 또 뭐 이게 주입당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2N이 3N이 되거나 4N이 되는 거는 이제 식물에서 특히 뭐 씨 없는 수박 같은 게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수성과 배수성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이수성에 조금 초점을 맞추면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염색체 이상을 자세히 살펴보는데, 이제 돌연변이의 이유가 염색체 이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전자 이상이 있어요. 우리는 염색체 이상을 주로 볼 겁니다. 특히 지금 수의 이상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구조의 이상에 대해서 이제 뒤에 살펴볼 거예요. 이게 구조의 이상이에요. 그렇죠? 자, 염색체 이상은 핵형 분석으로 알아낼 수 있는데, 유전자 이상은 뭐냐면 핵형 분석으로는 알아낼 수가 없어요. 유전자 이상은 쉽게 말하면 방사선 쏘였을 때 나타나는 게 유전자 이상. 그러니까 여러분들 DNA가 이게 이중 나선으로 있을 때 여기 유전자들에 있어서 유전 정보 있죠. 이게 설계 돌아가면 어떻게 만들 것인지 정보가 담겨져 있는 거. 이게 칭칭칭칭 감겨 있어가지고 히스톤 단백질하고 칭칭 감겨 있어서 핵 속에 아주 꼬깃꼬깃 숨겨져 있어요. 금고 속에 잘 숨겨져 있는데, 방사능이 무서운 게 얘가 어디까지 뚫고 들어오냐면 핵까지 뚫고 들어와서 여기 유전자 있죠.
유전 정보까지 다 헤집어 놔요. 그래서 방사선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대로 된 게 아니고 이걸 다 헝클어 놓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유전자 이상이 발생하죠. 이게 심각한 경우에는 바로 그 자리에서 뭐 백혈병이나 암세포가 돼가지고 죽기도 하지만, 이게 이제 잘못된 상황에서 자손을 낳게 되면 자손이 유전적인 뭐 기형아가 출산이 되거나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유전자 이상은 핵형 분석으로 안 할 수 없고 유전자 분석으로만 알아낼 수 있다. 그냥 요거는 요렇게만 그냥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돼요. 됐죠? 자, 그래서 이제 염색체 이상을 우리가 주로 보는데 수 이상에 대한 건 우리가 살펴봤고, 이번엔 구조 이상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실, 중복, 역위, 전자. 자, 암기적인 요소입니다. 그냥 이거는 외우면 맞는 거고 못 외우면 틀리는 거예요. 그렇죠? 선택형으로 내기도 굉장히 좋죠? 한번 볼게요. 결실, 말 그대로 뭐야? 일부가 손실돼 버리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DNA가 이렇게 이렇게 염색체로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이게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어느 부분이 잘려서 없어져 버리는 거, 이런 거. 중복은 염색체 일부가 더 복제가 돼가지고 특정 유전자가 반복되는 거, 말 그대로 중복되는 거예요. 똑같은 게 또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끝나야 되는데 이렇게 또 붙어 있는 거예요. 막 이런 식으로. 역위라는 거는 염색체 일부가 거꾸로 붙은 경우, 역, 응? 역, 뒤집어져. 반대로 거꾸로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전자. 염색체 일부가 상동 염색체가 아닌 다른 염색체 엉뚱한 것에 붙은 경우를 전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는 이렇게 정리해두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염색체 수 이상 돌연변이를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는데 결과적으로 이수성 돌연변이를 보겠다는 거예요. 딱 보게 되면 여러분 염색체 비분리라고 그랬죠. 중요한 거는 정자 난자 만들 때 얘기예요. 지금 여긴 그림이 다 꼬리 달렸으니까 정자 만드는 얘기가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 한번 볼게요. 감수 1분열에서 얘들이 쉽게 말하면 분리가 되면 여기 하나 실리고 여기 하나 실려서 마지막에 한 번 더 제2분열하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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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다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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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해가지고 정상 정자가 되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이렇게 정상 정자가 되는데 문제는 이게 비분리가 발생된다는 거죠. 특히 감수 1분열에서 여기서 비분리가 돼서 분리가 이게 안 되고 나서 이쪽에는 안 실리고 여기만 실렸어요. 그럼 선생님 여기는 아예 없는 거 아닌가 했는데 사람이 46개가 있잖아. 46개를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23쌍씩 여기 23쌍, 이쪽에 또 요렇게 또 요렇게 해가지고 23쌍, 여기 23개, 이쪽에도 23개 해서 총 46개를 해야 되는데 이건 귀찮아서 하나만 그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얘는 안 실렸어도 나머지 애들은 여기 실릴 수 있죠. 이해가죠? 그래서 이쪽으로 몰빵을 한 거야. 그러고 나서 얘들이 이제 2분열에서 분열하다 보니까 얘는 없는 상황이죠. 얘는 여기 없어요. 그래서 원래 n이 돼야 되는데 나머지 건 다 제대로 왔는데 얘만 안 와서 n-1인 상황. 그리고 얘는 더 왔지 얘가. 그래서 얘네들이 추가로 더 들어가기 때문에 n에다가 플러스 1씩 얘네들이 더 들어간 거예요. 이해갑니까? 그렇게 돼서 이거는 다 비정상이에요. N이 돼야 되는데 다 n-1, 비정상, 비정상, 비정상. 적어서 비정상, 많아서 비정상.
아시겠죠? 그래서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가 되면 1분열에서는 어떻게 돼? n-1짜리랑 저기 여기 n-1짜리랑 그 다음에 1분열이니까 요거지 요거. n-1짜리랑 그 다음에 n 플러스 1짜리가 형성되고 2분열 때는 얘네들이 다시 분열되면 n-1, n-1 그 다음에 n 플러스 1, n 플러스 1이 형성된다. 다 비정상이에요. 됐죠? 자, 감수 2분열에서 비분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1분열은 제대로 이제 분리가 됐어요. 여기서도 이제 제대로 분리가 돼야 되는지 2분열 요 상태에서 여기서 딱 분열되면 얘는 NN 해서 제대로 분리가 됐죠. 여기가 분리가 안 되고 한쪽으로 몰빵이 됐어. 그럼 얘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에 하나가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왔죠. 그래서 여기는 n-1이 되고 얘는 하나만 들어와야 되는데 두 개가 들어왔죠. 그래서 n 플러스 1. 그래서 1분열에서 자, 여기서 잘 봐요. 2분열에서 여기서 비분리가 일어나는 경우, 아까는 여기서 비분리 일어났죠. 여기서 비분리가 일어나는 경우는 1분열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NN으로 정상이에요. 아, 당연하지. 1분열, 2분열에서 비분리니까 1분열에서는 정상이지. 근데 2분열에서는 정상인 애가 두 개가 나오지만 모자르고 이게 많은 애 해가지고 비정상인 애가 두 개가 나온다. 아시겠죠? 그래서 잘 보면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나면 모두 비정상이에요. 그렇죠? 근데 감수 2분열에서 비분리가 되면 정상과 비정상이 혼자한다. 당연한 게 애시당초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이제 분리가 일어나는데 1분열에서 이제 비분리가 있다는 건 애시당초 처음부터 잘못됐어. 다 잘못되는 거지 뭐. 여기서 잘못되면 그 다음부터 계속 잘못돼요 이 얘기고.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는 잘 왔는데 그 다음부터 잘못됐기 때문에 조금 그 비정상인 애가 정상인 애도 나오고 비정상인. 그러니까 얘는 애시당초 처음부터 이렇게 되면 완전 다 비정상이라는 거죠. 됐죠? 이런 걸 구분해서 언제 비분리가 일어나는지 체크하는 게 여러분들 시험 문제 나올 겁니다. 자, 이수성 돌연변이 종류에서 이것도 한 문제거리인데요. 다운 증후군 특징들 여러분 체크해두고, 에드워드 증후군 체크해두고, 터너 증후군 체크해두고, 클라인펠트 증후군 체크해두기 바랍니다. 이런 게 하나씩 더 많아지는 거죠. 그 XXY 말고 XYY 이런 것도 있나? 혹시? 잘 모르겠는데 이건 무슨 증후군? <laughs> 내가 생각나는 게 <laughs> Y가 하나 더 늘어났으니까 상남자 증후군 막 이런 거. <laughs> 없어! 상남자 증후군 없어. 괜히 이거 <laughs> 상남자 증후군이래요. 그래가지고 농담이야. 농담. <laughs> 상남자 증후군이 뭐야. 자, 어떻든 그렇습니다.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아까 선생님 말씀드린 것처럼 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난 시점을 파악할 수 있어요. 언제 이제 비분리가 일어나느냐 이거지. 이제 이런 거 문제 푸는데 기준은 우선 남성의 정자를 기준으로, 항상 이거 정자 난자 만들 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남성을 기준으로. 그럼 이건 무슨 얘기냐면 성염색체 중에서 XY를 기준으로 판단을 해보겠다는 겁니다.
앞서서 선생님 정리했지만 비분리가 늦춰질수록 정상이 나올 확률은 높아진다. 이건 당연한 얘기 되겠고요. 한번 볼게요. 그럼 정상 분리부터, 여긴 지금 1분열 비분리가 있고 그 다음에 2분열 비분리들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두 개 구분하는데 정상부터 살펴볼게요. 요 녀석이 Y, 요게 X고 요게 Y거든요. 근데 지금 요게 분체를 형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상으로 분리가 됐다고 하면 이 부분, 자, 이제 선생님 그리는 걸 판단하세요. Y가 들어가고, 아, Y가 아니고 요게 X라고 하고 요게 Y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분리도 제대로 하면 여기에는 X, 그 다음에 X, 조그만 Y, Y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요걸 찾아보면 처음에 2N이었다가 얘 N, 얘 N, 그쵸? 2N이었다가 여기 지금 이쪽으로 온 거 여기서 N, N 되죠. 1분리일 때 NN, 그 다음에 마지막 2분리일 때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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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해서 정상이에요. 그쵸? 이수성 돌연변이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여기 이제 기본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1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을 때, 그러니까 애시당초 지금 비분리니까 여기서는 문제되는 애들이 많을 거예요. 자, 딱 보세요. 모두 비정상이죠. 그쵸? 자, 한번 볼게요. 여기서 아까처럼 돼야 되는데 한쪽으로 비분리가 돼서 한쪽으로 몰빵이 됐어요. 그쵸? 그리고 여기는 없어요. 성염색체가 없어요. 그럼 여기서 딱 되게 되면 여기서 분리가 이제 여기서는 제대로 분리가 되겠죠? 그럼 이게 뭐가 되냐면 X, Y를 갖게 되고요. X, Y를 갖게 되고 없어요. 아니, 없는 걸 X라고 하면 알겠다. 없어요, 없어. 그럼 비정상이고 얘도 비정상이에요, 여러분. 왜냐면 정자 하나에 X가 실려 있으면, 응? 이게 이제 가가지고 엄마 X하고 만나면 여자가 되는 거고, 정자 하나에 Y가 실려 있으면 이게 이제 엄마 X하고 만나서 남자가 돼야 되는데 이게 뭐 벌써 결정된 애들이 들어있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이렇게 두 개씩 들어있으면 안 돼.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해가죠? 그렇기 때문에 모두 비정상이에요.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분열 비분리를 보게 되는데 한쪽은 왼쪽으로 몰빵, 즉 여기는 X 성염색체로 몰빵하는 거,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Y 성염색체로 이제 몰빵하는 거 살펴보는데 우선 요거부터 살펴볼게요. 정상적에서 1분열은 제대로 해서 분리가 딱 여기 X 됐고 Y 됐어요. 근데 여기서 2차 분열에서 비분리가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분열을 해야 되는데 몰빵이 된 거야. 그럼 여기 어떻게 되냐면 XX를 두 개 갖죠. 여기는 없어요. 근데 얘는 제대로 분리됐으니까 Y, Y가 됐어요. 정자가 되면 이거는 비정상 정자죠. 얘는 없어요. 성을 결정하는 애가 없어요. 비정상 정자죠. 그래서 이쪽은 비정상이고 Y, Y가 나온 거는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정상입니다. 자, 반면에 이쪽으로 이제 이분열에서 이제 Y 염색체에 이제 비분리가 발생하는 경우를 살펴볼게요.
자, 여기 지금 정상적인 상황에서 1분열 일어났죠. 제대로 분리가 됐어요. 2분열 때 요 X가 제대로 분리됐어요. X, X 분리되면 여기 X정자, X정자. 얘네들은 엄마랑 만나면 무조건 여자가 될 애들입니다. 그렇죠? 성적으로는. 그래서 정상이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몰빵이 됐어요. 그럼 얘는 없죠. 씨 없는 수박. 없는 거야. 성을 결정할 수가 없어. 그래서 없고. 얘는 YY죠. <laughs> 거기다가 엄마 만나면 YYS에서 상남자 증후군. 아, 이거 자꾸 농담하지 말라니까 애들 헷갈린다니까. 그런 거 없어. 얘도 비정상이지. 성을 결정질 수 없어. 그래서 잘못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걸 정리해보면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되면, 자, 여기 한번 잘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한번 그려보면 돼. 요것만 그려보면 돼. 그래서 1분열에서 되면 여기서 또 비정상이죠. 그 녀석들이 그대로 지금 염색분체들이 나눠지기 때문에 잘못, 요것들이 그대로 나눠져서 비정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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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정상. 됐죠? 감수 2분열 비분리에서 여기서는 정상으로 이렇게 됐지만 여기서 한쪽으로 몰아주죠. 그쵸? 한쪽으로 몰아주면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많아져서 비정상, 이쪽으로 몰아줬으니까 적어져서 비정상, 그 다음에 얘네들은 정상. 됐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2분열 비분리해서 우선 정상에서 정상 정상 했다가 이쪽으로 몰아주는 거예요. 지금 요 그림상으로 했을 때 Y염색체 쪽으로 몰린 데는 많아져서 비정상, 그 다음에 여기는 몰려갔으니까 적어져서 비정상, 그리고 얘네들은 정상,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잘 보게 되면 생식세포 종류가 이렇게 되면 완전 잘못된 거야. 지금 정자 난자 얘기하고 있는데 두 개가 있으면 잘못된 거야. 근데 여기 잘 보면 XY가 혼재해 있을 때, XY가 혼재해 있을 때는 다 어떻게 1분열 때 비분리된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이게 혼재돼 있으면 이게 비분리돼 잘못된 건데 짝으로 이어서 같은 애들이 비분리됐죠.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그쵸? 이렇게 됐을 때는 2분열 때 비분리가 됐다라는 겁니다. 요걸 좀 구분해 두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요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게 되면 이렇습니다. 정자가 성염색체를 두 개 가지면 무조건 분리 이상이다. 정상은 X 하나만 갖거나 Y 하나만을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정상이에요. Y를만 갖던가 X만 갖거나. 그렇죠? 그런데 두 개가 같이 있을 때는 모두 비정상인데 XY로 두 개를 다른 애를 두 개 가지고 있을 때는 어떻게 1분열 비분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같은 애들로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거는 2분열 비분리라는 사실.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전자 이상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선생님이 아까 방사선 얘기했던 게 바로 이 부분인데 유전자 돌연변이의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DNA 염기서열이 일부 변해서 이게 소위 말하면 방사선 같은 게 들어가서 휘집어 놓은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나타난 돌연변이고, 꼭 그게 아니더라도 다른 요인에 의해서 이런 돌연변이가 나타날 수 있어요. 어떻든 염기서열이 뭐 이게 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염색체의 구조와 수가 정상과 동일해요. 이거는 염색체 이상이 아니기 때문에 염색체의 구조하고 수에 대한 이상을 앞서서 살펴봤잖아요. 이해갔죠? 그래서 뭐 비분리가 되거나 해서 수의 이상이 있거나 아니면 결실, 중복, 여기, 전자 같은 구조 이상이 아니기 때문에 정상과 우선 동일해. 염색체에 대한 것은. 그래서 핵형 분석법으로는 돌연변이를 파악할 수 없다라는 거 아까 선생님이 강조를 했던 거고요. 그래서 유전자 이상 돌연변이 질환을 살펴보게 되면 상염색체가 이제 그 유전자 이상이 있으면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이라던가 알비노증, 그 다음에 페닐케톤뇨증, 그 다음에 낭포성 섬유증, 헌팅턴 무도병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laughs> 이거 무도병, 이거 빨간 구두 신고 막 이렇게 춤추는 병 애들. 아이 좀 하지 말라고 좀. 애들 헷갈려. 지금 시험 때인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미안합니다. 자, 그 다음에 X염색체에서 이제 잘못된 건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X염색체 유전은 색맹이라든가 혈우병 이런 것들 우리가 지난 강의에서 살펴봤던 내용입니다. 그렇죠? 2학기 중간고사 강의에서. 자, 선생님 글로 정의한 거 한번 볼게요. 유전자 이상은 핵형 분석법을 통해서는 파악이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 그 다음에 유전자 이상의 유전병은 우성, 열성 형질로 구분되고 멘델 유전 법칙에 따라 자손에 전달된다 해가지고 우리 이거 색맹 같은 거 열심히 해봤었죠? 바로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 요거 하나 살펴볼게요. 원인은 헤모글로빈 유전자 이상으로 비정상적인 어떻게 돼? 헤모글로빈이 생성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헤모글로빈, 그러니까 유전자, 그러니까 그 쉽게 말하면 DNA에 있는 제대로 된 정보로 헤모글로빈을 만들어라. 그러니까 그 설계도대로, 설계도 정보대로 DNA를, 저기 이 적혈구 헤모글로빈을 막 만들어야 되는데 그 저기 설계도 안에 그 설계도의 내용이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잘못된 걸 자꾸 만들어내는 거지. 그래서 여기 보면 결과적으로 요 적혈구 헤모글로빈은 이제 단백질을 만들어내는 건데 단백질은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이름을 가진 아미노산들이 이렇게 결합되면, 자, 트레오닌, 프롤린, 글루탐산, 글루탐산 이렇게 되면은 정상 적혈구가 되는데 중간에 엉뚱하게 글루탐산의 아미노산이 들어갈 부분에 잘못돼서 유전자 이상으로 발린을 만들어라고 된 거야. 글루탐산을 만들어라고 해야 되는데 발린을 만들어 버린 거야. 응? 그 설계도 자체가 잘못돼 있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되면 낫모양 적혈구가 된다. 낫모양 적혈구는 제대로 된 적혈구에 비해서 모양이 이렇게 표면적이 작기 때문에 산소를 제대로 이동을 못 시켜요. 그래서 악성 빈혈이라던가. 낫모양이기 때문에 이 적혈구가 모세혈관을 막아요. 그래서 혈액의 흐름을 방해해서 심장이나 뇌 등의 장기가 손상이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대표적으로 뇌사 같은 경우도 사실 산소가 공급이 안 되면 뇌가 죽는 거거든요. 여기 있는 이러한 장기들도 그런 산소 공급이 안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손상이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살기 굉장히 힘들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한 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제 이 대표적인 거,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은 상염색체 이상입니다.
아시겠죠? 상염색체 이상이고 유전자 이상으로 발린 아미노산이 생성되는 거예요. 뭐 대신에? 글루탐산 대신에 발린 아미노산이 생성된다는 거 체크해 두기 바랍니다. 그래서 돌연변이 헤모글로빈은 낮은 산소 농도에서 사슬 형태로 적혈구를 낫 모양으로 변형시킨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상염색체 이상, 그 다음에 발린 아미노산 형성돼서 생성이 돼서 낫 모양이 되고, 이거에 따른 결과로 빈혈이라던가 장기 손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어요. 되겠죠? 좋습니다. 자, 이제 유전병 진단을 살펴보겠는데 이건 한번 읽어보면 돼요. 그래서 부모의 보인자 검사라는 거는 임신 전에 하는 거고, 초음파 검사라는 건 임신 중에 여러분들 검사합니다. 여러분 어머님들도 다 검사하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잘 자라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제 태아 때. 그래서 외형적 기형을 확인할 수 있다. 융모막 검사 임신 10주경에, 그 다음에 양수 검사 임신 14에서 16주 경쯤에, 그 다음 신생아 검사는 이제 출산하고 난 다음에 그 아이를 검사한다. 그래서 선천성 대사 이상 뭐 검사 등 뭐 여러 가지 검사를 한다, 이런 겁니다. 이건 한번 읽어보면 되겠어요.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우선 2학기 기말고사에 해당하는 내용 한번 끊어갈게요. 그래서 파트 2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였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